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서 혹은 해외에서 새롭고 다른 문화에서의 취업과 생활을 꿈꾸며 해외로의 이주를 계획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일, 이 년처럼 단기간 체류만 가능한 워킹 홀리데이 비자를 통해서 해외에 체류하는 경우를 제외하고 오랜 기간 거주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해당 나라에 장기간 거주할 권리가 필요합니다. 요즘 많이들 아시겠지만 이를 위해서는 자금을 사업에 투자하거나 해외 회사의 취업을 통해 스폰서를 받거나 특별한 기술을 이용해서 독립적으로 영주권을 취득하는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영주권을 취득하는 방법 중에서 저희 채널에서는 독립이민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호주에 독립이민으로 정착한 경험자로서 이민 법무사가 제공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테크니컬한 부분 이외에 제가 이민을 준비하면서 또 정착하면서 겪었던 경험들을 공유함으로써 독립이민으로 호주를 비롯한 해외 이주를 고려하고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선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오늘은 일단 이민 준비 시작에 앞서서 꼭 고려해야 하는 몇 가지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이건 어쩌면 가장 중요한 부분일 수도 있는데요. 일단 나는 해외에서 살고 싶은가? 이것을 진지하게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단순한 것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이것을 위해서는 본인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를 먼저 잘 알아야 합니다. 따라서 이민을 하겠다 결정하기 전에 나의 자격이 되는 분들이라면 워킹 홀리데이를 신청하거나 혹은 해외 지사에 파견 근무 신청을 하거나 해서 단순한 짧은 여행이 아닌 어느 정도 일정 기간 해외에 체류하고 그 나라 사람들과 섞여 일하면서 그 나라 사람들과 문화 등이 본인에게 여러 가지로 맞는지 체크해 보기를 추천합니다. 늘 그렇듯이 여행이라는 것은 좋은 것만 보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제가 거주하는 호주 시드니도 짧은 여행으로 느껴지는 모습은 무척 좋지만요. 막상 일상적인 생활로 들어가 보면 여러 가지로 한국과는 다른 문화 속에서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들을 많이 겪어야 합니다. 어디서든 먹고 사는 모습은 비슷하지만 그 먹고 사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방식을 문화라고 부르고 싶은데요. 따라서 본인이 해외에서의 삶의 방식을 좋아하고 또 그 방식이 본인에게 잘 맞는지 먼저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독립이민으로 해외 이주를 고려 시 본인의 목표가 무엇인지 또 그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뚜렷한 목표와 계획이 본인이 해외에서 살 수 있게 될지 혹은 말지를 결정 지을 겁니다. 물론 이 계획에는요, 해외 이주를 진행하시다가 실패할 경우를 대비한 플랜 비까지도 포함이 됩니다. 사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당연한 소리 하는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해외 이주를 고려한다고 하시는 분들 중에 의외로 단순하게 주변 사람들이 가니까 분위기에 휩쓸려서 가면 어떻게든 되겠지 라는 모호한 생각만을 가지고 무작정 해외로 떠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꽤 많은 분들이 별 성과나 이룬 것 없이 돈과 시간만 낭비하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거나 아니면 그동안 보낸 시간이 아까워서 불법 체류를 하고 하면서 여러 가지 다른 길을 모색한다는 겁니다. 제 주변 사람들 중에서도요, 구체적인 계획을 하지 않아서 일단 오고 나서 영주권 취득 목적으로 전공하고 학교를 바꿔가면서 이것저것 학생 비자를 연장해서 십 년 넘게 공부만 하다가 결국 한국으로 돌아간 케이스가 있-, 있었는데요. 이런 경우 열이면 아홉, 호주에서 공부한 것이 한국에서는 별 쓸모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 이것은 비자 뭐, 연장 목적으로 이것저것 공부를 한 것이기 때문에 한국에서의 취직에 쓸모가 있을 경우는 아주 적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립이민을 위해서 어떤 것을 공부하고 어떤 경험을 쌓아야 하며 또 어디서 어떻게 이런 것들을 이룰지를 아주 현실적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따라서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를 먼저 생각하기보다는 이주하고자 하는 나라에서 어떤 직종들이 이민과 취업에 유리한지 먼저 살펴보는 것부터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그 안에서 본인의 적성에 맞을 만한 분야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영주권을 따고 이민을 한 후에 나중에 본인이 관심이 있는 분야를 다시 공부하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계획을 장기적으로 유연성 있게 세우고 적극적으로 실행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란 말이 있듯이 내가 뭘 원하는지 잘 파악하고 이주를 하기 위한 나라에 대해 철저히 알아보고 계획을 세운다면 당연히 실패율도 낮아질 겁니다. 해외 이민은 환상이 아닌 실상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잘 준비한 만큼 그 실상은 매우 즐거운 것이 될 것이므로 차근차근 생각하고 준비해야겠습니다. 오늘은 본격적인 호주 이민 이야기에 앞서서 이렇게 해외 이민 결정을 위해 선행되어 고려되어야 하는 사항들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좀 더 구체적인 에피소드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